아침에 눈을 뜨고 창 이렇게 문을 열면 저 녀석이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. 저 바닥 보이시죠? 저게 지금 이틀 동안, 제가 이틀 동안 치우지 못해서 지금 이틀 된 똥이거든요. 똥이 이렇게 돼 있는 거에 비해서 처음 왔을 때보다 냄새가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사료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, 제가 지금 쌀 있죠? 쌀 하고 사온 사료를 먹이는데 제 코가 무뎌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사료에서도 냄새가 좀 덜 나는 것 같고요. 지금 닭에서도 점점 냄새가 저 지금 맹무새 막 하죠. 처음 데려갔을 때는 아마 다른 닭이랑 섞여 있고 관리가 안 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냄새가 너무 심했던 거. 지금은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. 제 냄새가 코가 무뎌진 걸 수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냄새가 좀 덜해진 것 같아요. 여기는 지금 이 종이 있잖아요. 이 녀석이 쉬는 곳이거든요. 여기는 싹 걷어내고 종이는 버릴 거고요. 저쪽에 똥 싸는 데 있죠. 저기는 이제 물청소 해줄 겁니다. 그리고 모이는 한 곳에만 주세요. 그러면 이 녀석이 자기가 먹는 곳을 알아요. 자기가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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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먹는 곳을 알아요. 그리고 꼬꼬꼬꼬 이렇게 줄 때 신호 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 이게 밥 왔다라는 소리거든요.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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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 이렇게 하면은 알아요. 그리고 저기 세탁볼이 안 기르셨으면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세탁볼이 안 기르셨으면 좀 길러보세요. 이게 관리가 되게, 이게 지금 얘네들이 풀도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관리가 되게 쉬워요. 그냥 이거 한번 베어 먹은 건데 이틀에 한 번 이렇게 물만 뿌려주면 뭐 그냥 알아서 잘 자라요. 좋아요. 이렇게 뜯어먹은 거. 이 닭이 풀을 진짜 잘 뜯어먹어요. 이게 볼세싹 해놓으면 볼세싹 영양가도 많고요. 그냥 특별히 뭐 채소 같은 거 사다 줄 필요도 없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네.
그리고 이거는 좀 말린 다음에 싹싹 이렇게 이걸 하면, 제가 물을 좀 묻혀버렸는데 이게 똥이 다 떨어져요. 이렇게 보이시죠? 똥 떨어지는 거. 예, 좀 이렇게 하루 정도 말리면 떨어져요. 그리고 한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예, 저거 다 버리거나 이쪽으로 다 해서 버리거나 이렇게 해놔도 그렇게 냄새가 그렇게 심하게 나는 것 같진 않아요. 그리고 환기 잊지 마시고요. 베란다 문 이렇게 열어서 환기 좀 식혀주셔야 돼요. 식혀주시면 냄새 문제는 조금 어떻게 조금씩 이 정도만 해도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견딜 수 있으면 되니까. 예, 내가 견딜 수 있으면 되는 거니까. 네, 이렇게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예, 저는 이렇게 막았고요. 저쪽으로 못 튀어나가게. 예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료는 지금 저기 사료, 옥수수 사료 알갱이 있는 거, 이게 뭐라고 하던데, 알갱이 있는 걸, 알갱이 있는 사료하고 쌀로 꼬셔서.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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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꼬꼬꼬꼬 꼬꼬꼬꼬. 전혀 지금 아, 이 위풍당당한 모습, 너 누구냐 뭐 그러는 거. 처음에 막 도망가더니 이뻐 이뻐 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 먹어 먹어 먹어. 예, 이렇게 일단 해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냄새 문제는. 예. 아, 냄새 이거 어떡하냐고 궁금하시는 분이 있어서 예, 지금 예, 올려드립니다. 예, 수고하셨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